충격 소식이야. 어제 미국 워싱턴에서 국제선거감시단의 한국 대선 부정선거 감시 결과 발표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거기서 미국 모스탄 대사의 이재명의 어린 시절 사건에 대한 충격 발언이 있었어. 이재명 본인 얘기로는 어린 시절 가난해서 소년공 시절을 보냈고 그래서 중고등학교를 못 나와서 검정고시를 쳤다 이랬잖아. 근데 모스탄 대사의 말은 이재명이 어린 시절 엄청난 사건 때문에 소년원에 갔다는 거야. 그 시절 소년원에선 소년범들 교화 차원에서 자매 공장에서 일하게 하고 그랬나봐. 그래서 오리엔트 공장에서 일한 거다 이거지. 너무 쇼킹한 내용이야. 들어봐.
미국 워싱턴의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이 한국 선거 감시를 했던 감시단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모스탄 대사가 한 발언은 더욱더 충격적입니다.
Even reports, and for example, and this I don't think has gotten a lot of coverage, but it is said that Lee Jae-myung, as a youth, was involved in gang raping and murdering a young lady, and as a result was put in juvenile detention, and therefore was not able to attend junior high and high school.
어릴 때 이재명이 이런 비행에 관련되어 있는 그게 아주 끔찍한 겁니다. 제가 이런 끔찍한 비행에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고등학교를 갈 수 없고 검정고시를 쳤다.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은 그 당시에 왜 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소년공이 됐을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재명의 아버지는 그 법대에 나왔다고 그렇게 이재명이 자랑을 하고 있을 때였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법대 나올 정도면 그 정도면 굉장히 깨어있는 집안이고 그리고 있는 집안이다 이렇게 봐지는데 이재명 측에서는 아니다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다 하는 것을 지금 모스탄 대사가 지금 정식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아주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다. 그래서 감옥소에 갔다. 이재명은 지금까지는 본인이 대부분 가정살림이 살기 어려워서 그래서 오리엔트 시계에 뭐 이 공장에 갔고 거기서 사람들을 만났고 또 작업을 하다가 팔을 다쳐가지고 군대도 못 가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데 전 세계의 기자들이 오고 라이브로 중계되고 있는 상황에서 모스탄 대사가 이런 발언을 했다는 것 그 자체가 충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모스탄 대사는 기본적으로 이 법률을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언급도 이게 사실과 다른 이런 부분이면 굉장히 문제가 된다는 걸 알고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언급을 하는 걸 보면 자, 뭔가 알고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모스탄 대사. 제6대 미 연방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입니다. 대통령인데 대통령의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어린 시절에 자, 이 살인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해서는 자, 이 국제 문제가 되지 않을까.